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14년식 72,000km 주행한 스파크LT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부터 스캐너 시험까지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릴게요. 본격적인 점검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보고 오실게요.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네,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에서 올 양호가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하부 점검을 통해서 꼼꼼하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네, 스파크LT 하부 뒤쪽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실 거예요. 살짝의 흙먼지는 지금 묻어있는 상태이지만 부식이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코일 스프링과 댐퍼 쪽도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주요 골격부인 사이드 멤버 쪽도 깨끗한 상태예요. 중요한 뒷타이어 tread 점검해드리고 갈게요. 신품급 타이어 tread가 약 8mm 정도 수치가 나오고요. 이 차량은 4.59로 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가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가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실게요. 지금 약간의 흙먼지들이 묻어 있어서 그렇지 지금 언더 코팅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상태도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이쪽 부분이 엔진 오일 팬 쪽입니다. 지금 사이사이 잘 보이실 거예요. 누유가 없는 상태, 비침도 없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미션 쪽도 지금 비침 없고요. 지금 미션 오일 팬 쪽도 마찬가지로 비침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해당 차량 하부 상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쪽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부분은 조수석 쪽이에요. 등속 조인트 부츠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lower arm 볼 조인트와 tie rod end 부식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 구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lower arm 볼 조인트와 tie rod end 부식 상태까지 해당 차량 부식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앞 타이어는 4.25로 한 50에서 60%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스파크LT 차량 하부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렸어요. 지금 보셨다시피 누유도 없고 부식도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적극 추천을 해드릴게요. 차량 내려서 엔진룸 점검도 시작하겠습니다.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 이 차량 구입하셔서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미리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보이실 거예요. 상품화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엔진오일부터 점검해 드릴게요. 100%가 나왔네요. 해당 차량 5000km 주행하시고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겠고요. 냉각수도 적당량이 잘 있고 미션 오일도 점검해 드릴게요. 미션 오일 색상도 좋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 5000km 주행하시고 같이 점검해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체크해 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네, 해당 차량 엔진룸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구입하셔서 소모품 비용 지출되지 않는 차량으로 강력 추천해 드릴게요. 실내로 이동해서 스캐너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로 보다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 점검 전에 시크릿 먼저 보실게요. 72,737km 확인하셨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뜨지 않았습니다. 엔진 점검부터 해드릴게요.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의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880으로 그래프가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도 고장 코드가 감지 안 되었고요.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중요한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1열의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 작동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해당 차량 실내 컨디션 굉장히 쾌적하고 좋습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다 촬영해 드릴게요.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네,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 광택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 보네트 쪽이나 범퍼 쪽에 스크래치나 흠집 없습니다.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휠 컨디션 네, 양호하고 좋습니다. 조수석 쪽도 보실게요. 도어 쪽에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상태로 해당 차량 지금 제가 흠잡을 곳이 없는 상태입니다. 후면부도 보실게요. 테일램프 손상 없고 범퍼 쪽까지 깨끗한 상태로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운전석 쪽, 앞도어, 뒷도어 쪽에 마찬가지로 흠집 없는 상태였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엔진, 하부 어디 하나 빠지는 곳 없이 완벽한 차량이에요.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차량 구입 원하시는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총 구매 비용과 환불 약관 참고하시고 아래 실차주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